식아, 밥 줄까? 밥 먹자. 자리 잡아. 식아 여기 자리 잡아야지. 그렇지. 시 밥 줄게. 시 어디가? 일로 와. 식아 일로 와야지. 아, 아니 식아. 밥 먹자. 시 밥 줄게. 조금만 먹자. 맛있나? 식아. 어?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. 어구 씹어 물어. 물도 줄게 식아. 이제 간식 먹자. 간식 줄게. 옳지.